특보사장 잡아갔어. 특보사장 잡아갔어. 귀신은 뭘까? 특보사장 잡아갔어.
네, 지금 여러분은 특보사장 잡아가라는 제주 방언을 듣고 계십니다.
특보사장 잡아갔어. 귀신은 뭘까? 특보사장 잡아갔어. 특보사장.
네, 이분들의 바람이 빨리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바다의 끝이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끝은 있습니다. 우리의 싸움도 지금 끝이 보이지 않지만 끝이 올 것입니다.
제주에서도 끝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함께 하나가 돼서 끝까지 투쟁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파업 이틀째입니다. 화이팅!
사장님, 여러 사람 힘들게 하지 말고 빨리 끝냅시다.
조합원 동지 여러분들 다 같이 뽕크렁하게 파업하게 마심!
제주도라는 좋은 환경 덕분에 머리가 많이 길었습니다. 지난 4년간의 언론 환경 때문에 주름살이 많이 늘었습니다. 공정방송 쟁취합시다.
Reset KBS 제주도 파업마신!
막장 인사 부당징계 우리는 파업합니다.
KBS에 단순 월급쟁이를 하려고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적어도 살아있는 기자 정신으로 취재를 하기 위해서 들어왔고,
지난 3년 동안 우리 뉴스에서 볼 수 없었던 MB 생각, 그곳에 뭐 혈세가 낭비되고 있다 이런 뉴스 이제 새롭게 우리도 할 수 있다라는 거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떳떳하게 일하고 싶습니다.
Reset KBS 방자리도 진자리입니다.
저는 대구 KBS의 심정희 PD입니다. 입사 4년 만에 못 볼 걸 너무 많이 봐서 눈이 나빠졌습니다. 그래서 눈 수술을 했습니다. 제가 다시 눈을 떴을 때는 새로운 KBS를 보고 싶습니다.
KBS 사랑해요! Reset KBS 부산지부 화이팅!
고마해라. 너희 묻다 아이가.
김인규! 안 돼! 우리를 김인규의 키즈라고?
아니 아니돼요.
쪽팔린다! 나가라!
국민만이 주인이다!
제발 꺼져! 꺼지라고! 김인규 나가! 우리의 싸움은 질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이깁니다. 파이팅! KBS!
KBS 국민만이 주인이다! 어느 때보다도 가장 아름다운 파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우리가 뭐 개인적인 이득을 위해 나온 것도 아니고
앞으로 KBS인으로 살아가는데 어떤 뜻깊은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국민 앞에 부끄럽지 않은 KBS 기자가 되고 싶습니다.
국민만이 주인인 KBS를 만드는 그날까지 끝까지 투쟁해서 승리하겠습니다. 파이팅!
새노조 화이팅!
김인규!
Reset KBS.
김인규는 로그아웃. 누가 이기나 끝까지 해봅시다. 각오하라 김인규!
빨리 좀 나가주세요.
부당징계 철회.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투쟁!
최소한 100일 파업 각오하고 있습니다.
KBS는 국민만이 주인이다. 아자!
특보사장이 물러나는 그날까지
끝까지 투쟁!
투쟁!
승리하는 KBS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투쟁!
KBS를 국민의 몸으로! 특보사장 퇴진!
창원총국에 근무하는 보도국 34기 손원혁입니다. 너무나 즐거운 싸움이 시작됐습니다. 이번 축제 즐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파업은 축제!
즐겁고 발랄하게 투쟁하겠습니다.
진짜 공영방송의 모습 보고 싶습니다.
쪽팔려서 시작한 파업 쪽팔리지 않게 끝내겠습니다.
수신료의 가치 파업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투쟁!
부끄럽지 않은 방송이 될 때까지 그날까지 투쟁하겠습니다.
창원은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투쟁!
언론이 바로 서는 그날까지 투쟁은 계속됩니다. 투쟁!
딸에게 아빠가 다니는 회사가 부끄럽지 않고 자랑스러운 회사가 되고
봄처럼 파릇파릇한 아름다운 축제로 만들어가겠습니다.
파업 열심히 합시다. 화이팅! 뿌잉뿌잉!
인규 이 개꼬리 꺼져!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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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ower. Is love. 딴따다다다단. All you need is love, love, love is all you need.
특보사장 물러가라!
투쟁! 승리할 것입니다.
화이팅! 투쟁! 인규 아웃!
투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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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쟁!
투쟁! 투쟁! 투쟁! 끝까지 투쟁!
자신 있습니다. 이겨낼 겁니다.
잘 먹고 싸웁시다. 투쟁!
기필코 이긴다!
널 세상이 볼 수 있게 날아 저 멀리.